요 문장 서술형으로 나올 수 있는 것까지 대비해서요. 그러니까 암기해야 된다는 거야. 이해해놓고 알겠지?
네.
자, 두 번째 조어. 자, ask for help니까 뭐예요? 도움을
말해라.
어, 요청해라. ask for는 뭐 요청하다 이런 거야. ask for. 자, 미스 포터래요. Rookie's mother래요. 알죠? 자, believe it or not 이거 숙어인데 뭐예요? believe it or not. 믿거나 말거나 이거야.
말거나.
알죠? 믿든지 말든지. 뭐 믿지 못하겠지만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러니까 믿거나 말거나 그런 거예요. 숙어니까 believe it or not. 자, 이때 once는 뭘까요? once. 자, once도 뭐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이때는 once upon a time의 의미야. 예전에 이런 뜻이야. 옛날에. 됐어? confuse는 뭐야? confuse.
혼란스.
그게 혼란시키다. 알죠? 오케이? confuse는 그래서 근데 confused지요, 여기서는 형태가. 자, 그럼 이건 해석 어떻게 하면 돼? 자, 믿거나 말거나 나는 예전에 자, 어리고 뭐한 혼란스러운 학생이었다죠.
예.
Like you. 너, 너 같이 너처럼.
같이.
그지? 어, 해석 먼저 적어 놓으세요. 어린 학생이었다. 그리고 혼란스러운 학생이었다 이거죠? 자, 요 두 개가 어쨌든 얘를 꾸며주는 거지 이렇게. 그치? 어리고 혼란스러운 학생이었다. 자, 근데 여기 이디죠, ed. 자, broken window 뭐죠? broken window.
지다.
부셔진 창문. 어, broken window. 그죠? 그럼 여기도 confused student니까 혼란스러운 학생이었다 해석은 그렇게 해도 되지만 자, 이 얘가 남을 혼란시키는 거야. 얘가 혼란시킴을 혼란함을 당하는 거야.
당하는.
당하는 거. 그러니까 여기 피피를 쓴 거지. 피피. 피피죠, 피피. 자, 여기 ing 쓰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알겠죠? ing X 이거 하나 적어놓고. 간단한 문법이에요. 간단한 문법.
자, 그 다음 페이지. 자, whenever 뜻 알아요? Whenever? Whenever. 자, 뭐뭐 할 때마다. 알죠? 그리고 이것도 적어놔. equal하고 every, every, each time. Every time, each time 똑같은 거예요. 뭐뭐 할 때마다. 자, 이거 우리 저기서 다 배웠어. 천여문에서 한번 했던 거야. 기억은 안 나겠지만. 알겠지? 자, every, whenever 하면 뭐뭐 할 때마다. Every time, each time. 자, 그 다음에 이거 direction이 뭐죠? Direction? Direction? 방향. 알죠? 올바른 방향. 자, right direction 하면 올바른 방향. 포인트는 뭐야? 포인트는 동사로는 가리키다, 가리켜주다, 뭐 이런 거죠. 포인트 가리키다. 자, 그러면 여기 앞문장에서 어떻게 해요? 자, be lost가 뭐야? 길을 잃다죠? 길을 잃다. 그지? 자, 그러면 whenever I was lost in high school. 자, 내가 고등학교에서 길을 잃을 때마다 이거죠. 자, 여기서 길을 잃는다는 건 진짜 어, 일 학년 이 반 어디지 이거예요? 아니죠. 길을 잃고 방황할 때마다 이런 말이죠. 헤맬 때마다 이런 뜻이죠. 자, 거기까지 적어서 적어놓으세요. 자, 내가 고등학교에서 길을 잃을 때마다. 자, 미스 베니테즈. 자, 이 미스 베니테즈가 누구래요? My English teacher. 그죠? 자, 내 영어 선생님인 미스 베니테즈는 자, was there 해서 어떻게 해야 돼? 거기에 어, 있었다.
있다.
그죠? 거기에 있었다. 자, 거기까지 적으세요. 자, 내 영어 선생님 미스, 미스 베니테즈는 거기에 있었다. 자, 거기에 왜 있었어? 자, 요 to point는 뭐뭐 하기 위해서 정도로 해석해주면 되죠. 자, 저런 건 문법으로 나오진 않아요. 알죠? 뭐 위해서인지 뭔지 이런 건 나오진 않아. to부정사의 목적 뭐뭐 하기 위해서.
자, 그럼 민솔아, 뭐, 뭐 하기 위해서 거기에 있었대?
올바른 방향을
음, 어, 나에게
나에게 가르치기 위해.
그래, 가르키 가르쳐 주기 위해서, 그죠? 뭐 아니면 가르치기 위해서. 적으세요. 올바른 방향을, 지금 방황하고 있으니까, 그죠? 올바른 방향을 나에게 가르쳐 주기 위해서. 자, be full of 뭐죠? Be full of, is full of.
뭐뭐.
가득.
그래, 뭐뭐로 가득 차 있다. 그죠? 어, 아니면 안 적어도 돼. 숙어, 숙어니까. 자, excitement는 뭐예요? 아까 exciting 나왔었잖아. excited, 그지?
네.
excite, excitement니까 명사네.
운동.
흥분 아니면 신남. 알죠? 그다음에 pressure는 뭘까요?
압박.
압박. 우리 pre, press가 뭐야? 누르다죠, 누르다.
네.
그의 명사형이죠. 누르는 거니까 압력, 압박. 자, 그다음에 anxiety.
자신감, 불안,
어, 약간 불안, 알죠? 뭐 안 좋은 거죠, 다.
야.
솔직히 이런 거는 막 단어, 아, 단어 시험에선 나올 수 있겠지만 뭐 이런 게 빈칸으로 나오고 그러진 않아요. 알지? 그래도 알아야 된다. 자, 그러면 고등학교는 신남, 흥분, 압박, 그리고 불안으로 가득 차 있다. 이렇게 적으면 되겠죠? 적어 놓으세요. 자, 그 다음 문장. 여기서 the highs and lows가 뭘까요? 그래, 그래, 기복. 넌 왜 이렇게 기- 성적이 기복이 심하니? 기복이 뭐야? 높고 낮음.
맞아.
그러니까 high, low니까, 그죠? 기복. 자, 그럼 여기 한번 해볼까? 민솔이가 보세요. Do you know? 그러나 do you know?
그러나 너는 아니.
어, 아니. Who watches the highs and lows?
아, 최고점과
어, 최저점.
최저점.
어, 그게 기복이야, 기복. 그지?
네.
어, 최저 최고점과 최저점을 아 최저점을 네.
우리
어, who 누가 보는지.
누가 보는
자, 지로 끝났네. 해석 지금 지로. 그죠? 해석할 때 지로 끝났잖아. 지로 끝나면은 우리 뭐였지? 간접 의문, 의주, 동. 자, 얘는 who가 의문사이면서 뭔 거야?
주어.
주어. 그리고 watch가 동사죠. 그죠? 의주, 동. 그렇게 보면 되겠죠. 그죠? 자, 근데 그 기복이 누구의 기복이야? Each and every student. 자, 이거 each and every는 둘 다 똑같은 뜻이에요. 그죠? 그러니까 모든 학생들의 이렇게 하면 되지. 아니면 이것까지 의미를 좀 살려주면 모든 각각의 학생들의 라고 해주면 되겠죠. 돼요, 안 돼요? 어, 적으세요. 적고 그게 누구래? 답도 나왔네. Your teacher. 너의 선생님이다. 이거죠. 됐어요? 승범이 졸리구만, 졸리구만. 졸려요?
네?
졸리니까 이거 시켜봐야지. <laughs> 자, 요 문장은 하기, 자, 요 문장을 하기 전에 선생님이 좀 물어볼 게 있어. 요 문장을 하기 전에. 자, 이거 먼저 오형식인데 선생님이 알려준 해석 I found the book easy. 자, 이거 해석 어떻게 한다고 그랬죠, 승범이? I found the book easy.
나는 그 책이 쉽다는 걸 알았다.
그래. 민소리 기억나요? 기억나요?
네?
어. 자, 요거랑 비교하는 게 뭐야? He made a beautiful. 민소리 이거 해석. He made a beautiful.
그는
음.
그녀가
음. 자, 이때는 beautiful이야. 이것도 오형식이긴 하지만 그는 그녀를
아름답다고
made, made면 아름답게 만들었다.
아름답게 만들었다.
그지? 이해돼요, 안 돼요? 자, 근데 ly 붙여, 안 붙여? 안 붙여. 그지? 그는 그녀를 아름답게 만들었다잖아. 자, 근데 이 그렇다고 해서 얘를 나는 그 책을 쉽게 찾았다라고 하면 된다고 했어, 안 된다고 했어? 에? 자, 여기 보세요. 그는 그녀를 아름답게 만들었다잖아. 뭐뭐하게. 근데 여기 ly 붙여, 안 붙여? 안 붙여. 이게 오형식 기본 내용이었잖아. 형용사 올 때. 그, 그렇다고 해서 얘를 나는 그 책을 쉽게 찾았다라고 하면 된다고 했어, 안 된다고 했어?
안 돼요.
안 된다고 했죠. 왜? <clears throat> 여기는 어떤 관계가 있다고 했어요? 그녀, 아니, 그 책은 쉽다라는 내용이 들어가야 된다고. 여기도 어떤 내용이 있으니까 그녀는 아름답다 이거니까. 그래, 안 그래?
네.
그래서 아까 민솔이가 make가 아니라 여기가 만약에 thought다, thought. 생각하다. 그럼 해석 어떻게 하면 돼? 그는 그녀가 뭐하다고?
아름답
답다고 생각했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자, 왜냐면 오형식에서 이 found는 뜻이 뭐라고? think의 개념이라고. think, thought라고 알겠죠? 오형식에서 발견하다보다는 알아내다, 생각하다 이런 뜻이라고, 뉘앙스가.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네.
이 기억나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 표시를 해보세요. 여기 find 있죠? 오형식 동사. 그 다음에 요 your work and school life가 뭐야? 목적어지. 요 too demanding이 뭐예요? 목적 보어죠. 알죠? 이거 표시해놓고 요 예문도 적어놔도 돼. 그 위에다 적어놔도 돼. I found the book easy. 이거 우리 배웠던 거니까. 우선 적어놓으세요. 됐어요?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뜻 한번 볼까요? demand가 뜻이 뭐야? 알고요? demand, 원래 demand는 뜻이 뭐예요?
의료.
응?
하다.
아, demanding은 까다로운인데 이거 우리 독해할 때도 나왔었는데 그냥 demand는 요구하다야. 요구하다. 알지? 오케이? 원래는. 근데 demanding은 힘든이란 뜻이야. 지금 민솔이가 말한 것처럼 까다로운이란 뜻이에요. 왜 그렇다고 그랬어요? 노력을 요구하는 이란 뜻이야. 알겠지?
네.
그래서 까다로운, 힘든 이란 뜻이 되는 거야. 이 demanding이. 뭐가 demanding, ing가 붙어야. 알겠죠?
네.
오케이? 까다로운 아니면 힘든 이란 뜻이 되는 거야. 자, 여기 이 단어도 중요하고 오형식이니까 서술형이 나올 수 있는 거야. 이 문장은. 알겠죠? 서술형이나 문법.
자, 그럼 여기 여기는 민소리가 한번 해볼까요? 자, 만약 너는
만약 너는
음,
너의
음,
학교생, 너의 일 또는 학교 생활,
어, 음,
아, 너의 일 또는 너무 까다로운 학교 생활을
음, 음. 자, 여기 밑에 거 다시 한번 읽고 가봐. I found the book easy. 해석 어떻게 한다고? 나는
너는 책이
음, 그래, 그 책이
쉬운 것을 알았,
알았다. 그 책이 쉽다고 생각했다. 이거라고. 그제?
음,
그러면 여기는 자, 만약 너는 뭐가
너의 일 또는 학교 생활, 학교 생활이
또는 이, 그제? 자, 뭐하다고? 너무 까다롭다고
까다로운 알았는 생각한,
어, 생각한다면, 여기는 think로 하세요. 여기는 think. 알지?
음,
자, 만약 너는 너의 일이 또는 학교 생활이 너무 까다롭다고 생각한다면. 자, 적어, 승범아. 여기까지. 이거 서술형 나올 수 있어요. 이거 어려운 해석 못하는 거야, 우리 친구들이. 선생님 지금 힌트 주고 알려줘서 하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어, 해석 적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들어가야 될까요? 여기서 아직 지금 생각한 거야, 안 한 거야? 앞으로 그러면 이거잖아. 근데 여기 will 쓴다, 안 쓴다?
안 써요.
안 쓴다. 이것도 표시해놓고 will X. 시간이나 조건 부사절에서는 will 쓰지 않는다. 이것도 내신에서 나와요. 알지? 그러니까 저거 나올 때마다 선생님이 체크해 주는 거니까 꼭 알아둬. 자, 그러면 어떻게 하지 말래요? 자, don't be afraid. afraid가 뜻이 뭐야?
두려워하는.
두려워하는. 그지? 그러면 뭐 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두려워하지 마라 라는 명령문이죠?
네.
Don't be afraid. 자, 뭐를 두려워하지 말래? To seek help from your teacher. 자, seek가 뜻이 뭐예요? Seek. Seek. S E E K, seek. 추구하다. 자, 근데 여기서 추구하다라는 건 뭐야? 도움을 추구하는 게 뭐야? 위에 ask for랑 똑같은 뜻이죠? 도움을 요청하다 라는 뜻이 되는 거지.
요청하다.
자, 누구로부터? 너의 선생님들로부터 도움을 요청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라. 어, 해석 적으세요. 너의 선생님들로부터 도움을 요청하는 걸 두려워하지 마라.
됐어요? 자, 그 다음 자, 여기도 또 숙어가 있어. 이런 숙어는 나와요. 자, 이거 It goes without saying that. 뭐뭇은 말할 것도 없다. 뭐뭇은 말할 것도 없다. It goes without saying that 까지. 그러니까 that 이하는 말할 것도 없다요. That 이하는 말할 것도 없다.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뭐 있어요? 어, They will always be there for you. 자, 이거 해석하면 어떻게 돼? 그들은, 여기서 그들이 누구죠?
학생들.
선생님들, 선생님들. 선생님들은 항상 for you, 너를 위해 거기 있을 거라는 건 말할 것도 없다.
너를 위해 있을 것이다.
알겠지? 자, 적으세요. 자, 선생님들이 항상 너희, 너희를 위해 거기에 있을 거라는 걸 말할 것도 없다. 선생님들이 항상 거기에 있다 이거죠. 자, 이때도 이 once 뜻 뭐예요? once. 그 밑에 있는 거 once. once 뜻 뭘까요? 예전에. 그지? 옛날에 이런 뜻이야. 우리 그 슈렉 같은 거 자막판으로 들어봤어요?
아니,
그럼 거기 맨 앞에 나온단 말이야. 동화 얘기는 once upon a time 나온단 말이야. 옛날 옛적에 그거란 말이야.
옛적에
거기서 이제 once만 갖고 온 거야. 알겠죠? 자, 그들은 예전에 뭐였다?
학생이었다.
학생이었다. 여기서 그들도 누구예요?
학생, 선, 선생님, 아,
선생님들. 선생님들도 예전엔 학생이었다.
학생이었다.
이 정신 안 차려주시. 자, 그리고 여기 go through, go through 뭐뭐를 겪다, 경험하다 이런 뜻이에요. 뭐뭐를 겪다, 경험하다.
자, 해볼까? 그러면 승범이 They know what you are going through.
그들은 그들이 겪어왔던 것을 안다.
음, 음. 그들이 아니라 너, you.
너가 겪어왔던 것.
그래, 너가 겪고 있는 것. You are going이니까 네가 지금 겪고 있는 것을 안다죠. 어, 해석 적으세요. 자, 그들은 예전에 학생이었다. 그리고 그들은 너가 겪고 있는 것을 안다. 돼요?
네.
음. 자, 근데 이번에는 민솔아, 이 what을 것으로 하지 말고 무엇으로 한번 해봐. 그냥 해석만. 굳이 안 적어도 되지만. They know what you are going through.
그들은 너가 무엇을 겪고 있는지 안다.
음. 음. 그래. 자, 무엇으로 하니까 마지막에 해석 뭐로 끝나? 무엇을 너가 겪고 있는 지.
지,
그죠? 그러니까 이때는 뭐로 봐도 돼요, 또?
의,
의, 주, 동으로 봐도 되죠. 자, 그러니까 선생님 what 해석할 때 어떻게 그랬어? 무엇 또는 뭐뭐 하는 것. 상관없어요. 알겠어요? 모르겠어요?
네.
어, 해석이 자연스러운 거로 하면 돼. 둘 다 자연스러우면 의미는 똑같아. 알겠어? 모르겠어? 됐죠? 자, 그 다음에 자, 조금 나가자, 그지? 알겠지? 자, 여기 respect 또 뭐예요? respect?
존경하다.
어, 존경하다, 존중하다. 자, 그래서 이거 제목이 뭐래요? 조- 조언 중에 이제 respect yourself. 너 자신을 존중해라, 아껴라, 뭐 이런 말이죠.
존중해라.
자, 벤 그루웰 누구래요? 걔가 Student Body President. President가 뭐야?
대, 대통령.
President 대통령. 짱, 짱, 짱을 뭐 president라고 하는 거야. 그리고 student body는 뭐야? 학생 몸, 학생회. 알겠죠? 그러니까 student body president가 뭐예요? 학생회 짱.
대통령.
그게 뭐야? 학생회 회장. 학생 학생회장. 알겠죠? 학생총 학생회장. 됐어요? 자, 그다음에 이 단어는, 이 숙어는 잘 나와요. In store for, 뭐뭐를 위해 준비된. 적어두세요. 뭐뭐를 위해 준비된. In store for, 뭐뭐를 위해 준비된.
아니, 그러니까 모의고사에서 잘 나온다는 게 아니라 니네 시험에서 이건 까다로운 시험이라 아니, 까다로운 이게 이걸 외워야 된다고 한마디로. 알겠어? 자, 이걸 직역하면 뭐야? 너를 위해 저장돼 있는 이거야. Store가 어떤 뜻도 있어?
저장.
저장하다는 뜻도 있잖아. 그지? 그러니까 그런 건데 하면 돼요. 자, 그러면 이거 밑에는 해볼까요? The future has great things야. 그럼 뭐야? 미래는 뭐를 가지고 있다?
큰 걱정.
자, great가 큰이라는 것도 있지만 어떤 뜻도 있어? You are great 하면 뭐 멋진 이런 거잖아. Good보다 더 좋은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여기는 그런 의미예요. 자, 미래는 아주 훌륭한 것을 가지고 있다죠. 어떤 훌륭한 것이야? 너를 위해 준비된.
된.
알겠지? 거기까지 적으세요. 자, 미래는 너를 위해 준비된 훌륭한 것들을 가지고 있다. 돼요? 그 다음 자, 이 path 뭐예요? path.
음,
길, 통로. 그지? 자, greatness니까 뭐야? ness는 명사죠? 그래서 훌륭함이라는 명사죠. 훌륭함. greatness. less 붙은 거랑 다른 거야. less는 반대죠, 반대. less 붙은 거랑. 그지? 근데 저건 ness는 명사형이죠? 훌륭함. 그 다음에 clear는 또 뭐죠?
분명,
분명한. 그죠? 분명한, 명확한. 자, accomplish는
성취,
성취하다. 적으세요. 모른다면 적어놔야 돼. 성취하다. 자, 요 앞에서 뭐라 그랬어? 미래는 너를 위해 준비된 훌륭한 것들을 갖고 있대잖아. 그러니까 미래는 좋다는 거야, 안 좋다는 거야? 아주 훌륭한 게 있, 있대, 그지? 자, 근데 뭐래, 여기. 너의 길인데 어디로 가는 길이에요, 민솔아? To greatness.
훌륭한,
그래. 미래에 훌륭함이 있어. 근데 그 훌륭, 미래에 있는 훌륭함으로 가는 길은 어때 보일지도 몰라. May not seem clear.
분명해 보이지 않을 수.
아니, 그래. 분명하게 보이지 않을지도 모른다. 분명하게. 자, 여기도 분명하게라고 하지만 ly 붙어요, 안 붙어요? 안 붙죠. 이거 어떤 내용인지 알죠? ly? 승범이 ly 안 붙는 거 알아, 몰라?
네.
어, 해석은 뭐뭐하게지만, 그죠? 보어 자리니까. 자, 언제는 근데 at the moment. 그 순간에는. 그러니까 그 순간은 지금이지, 지금. 지금 이 순간에는 명확하게 보이지 않을지도 모른다 이거죠.
그럼 지금 미래가 확실해요? 우리 친구들?
아니요.
일 등급 나오는 거 확실해? 아니잖아. 그지? 자, 그러니까 너의 훌륭함으로 가는 길은, 가는 통로는 지금 이 순간에는 명확해 보이지 않을지도 몰라. 자, 그러나 뭐래요? You can and will accomplish great thing. 자, 너는 뭐를, 훌륭한 것들을 달성할 수 있고 달성할 것이다.
할 수 있고 것이.
여기 can and will이죠? Can and will. 달성할 수 있고 달성할 것이다. 됐어요?
네.
자, 여기까지 할게요. 여기까지.